오늘은 매운맛이에요.
매운맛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직 배도 다 안 들어간 갓난아기 엄마입니다. 하루는 저희 집에 놀러와 계셨는데 제 모유수유 하는 걸 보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시부모님 두 분 다요. <laughs> 미치겠다. 그래서 제가 젖이 잘 안 나와서 어쩌고저쩌고 어물쩡 대답하고 자리를 피했었는데 이젠 모유수유 도중에 벌컥벌컥 들어오셔서 좀 보자, 애기 좀 보자 이러세요. 남편한테 말하니까 하나뿐인 손주 밥 먹는 거 본다는데 예민하게 왜 그러냐고 오히려 저를 타박하더라고요. 더 큰 문제는 남편 없을 때 예고도 없이 종종 오셔서 갓난 아이만 데리고 가서 놀겠다고 하시고 제 늘어난 배를 만지고 싶다 등등 곤란한 요구를 너무 많이 하세요. 아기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언제 찾아오실지 모르는 시부모님 때문에 더 힘들어요. 제가 아무리 좋게 말해도 시부모님은 잘 받아들이지 않으실 것 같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분들이 정말 무뚝뚝한 분들이라서 애기야, 며느라 이런 호칭 절대 안 쓰고 예! 이렇게 부른대요.
싫어.
너무너무 어려우신 분들이라. 아니, 근데 어려우신 분들이 왜 모유수유하는 걸 보자 그래?
저는 남편이 더 마음에 안 드네요.
나도.
맞아. 뭐라 했지, 남편이?
아, 왜? 뭐.
손주 밥 먹는 거 본다는데 예민하게 왜 그래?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 이것도 똑같이 친정 엄마가 소변 보는데 들어가가지고
우리 사이 고추 까보자. 이러면서 해야 돼, 진짜.
해야 돼.
샤워하고.
하는데.
여보, 우리 자기네 엄마가 지금 나 쉬하는데 고춧가루라고 하잖아. 그러면 해야지. 아니 왜? 장모가 사이 고추 보고 싶다는데.
일을 잘하나 한번 보고 싶다는데.
맞아.
아니 이거 좀 그래.
이거 좀 그래. 이건 좀 그래.
이거 남편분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은근히 많아. 모유수유하고 있는데 시부모님이 와가지고 같이 보고 싶다고 막. 특히 시아버님이.
미친 거 아니야? 별소리 하냐고. 욕 나오고 있어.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오늘은 매운맛이니까.
오늘은 욕을 좀 하겠습니다.
늘어난 배를 만지고 싶다고?
내 친구의 친구였는데 예전에 그 애기 똑같이 젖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시어머니가 진짜 젖을 이렇게 만졌대.
왜 안 나오니? 막 이러면서. <laughs> 미안해요. 왜 안 나오니? 막 이러면서.
어머니 자기가 해보겠다고 하면서 이제 엄마가 이렇게.
마사지를?
어느 순간 이게 내 가슴이라기보단 애기 밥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내 가슴에 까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막 안 해.
배고프니? 이러면 이렇게 바로.
어디 막 이렇게 잘 감춰가지고 잘 바깥에서도 많이 먹이고 막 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거는 내 몸이잖아.
맞아.
내 몸을 만지게 하고 보여주는 게 하는 거는 내 선택이잖아.
아니, 그리고 난 이게 더 황당해.
늘어난 배?
뱃살 문제.
늘어난 배 만지고 싶다고? 왜 만지고 싶어?
어머님 배 만지세요. 어머님도 늘어났잖아요.
이거는 경찰 신고해야지.
맞아.
어.
경찰 신고해야지.
이건 어쩔 수, 내가 싫다는데 왜 이거 성적 치욕 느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그렇지.
맞아.
어.
근데 이제 좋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철판 깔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머님한테 어머님 저 싫습니다. 아버님 저 싫습니다. 아버님 제가 아버님 거.
아버님!
아니죠.
어.
진짜 만약에 남편이라고 만약 얘기를 해서 이렇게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최후의 방법 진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음, 음.
응.
친정 어머니 부모님한테 SOS 청해야죠.
해야지.
맞아.
이거는
이거는 부모님이 얘기해도 되는 것 같아. 저희 딸이 싫다 그러시는데, 싫다
맞아.
아, 어른들끼리 그냥 딱 이렇게?
그러는데, 어른들끼리.
하긴.
이거는 그냥 엄마한테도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건 누구나 다 싫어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왜 남편분이 이러셨을까?
그치.
손주 밥 먹는 거 보는데 왜 예민하게.
아이씨. 그니까.
마마보이야!
그러니까 그 남자의 그 아들인 거야.
사이다, 왜
왜
나중에 자기도 그러는 거 아니야?
나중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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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며느리한테?
그리고 원래 만난 적이 별로 없다는데 애기 낳고 나서 왜 이렇게.
이건 얘, 그래. 근데 이거 친한 고부간에도 이런 건 안 해.
맞아, 안 해.
어.
저는 저희 시어머니랑 같이 목욕탕 간 적이 있어요. 애기 낳고.
오, 오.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그 사람 성향이고 성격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별로 거리낌이 없는 스타일이어가지고서.
그렇지, 그렇지.
근데 오히려 저는 어머님이 다녀와서 아, 이제는 우리 가지 말자고.
가지 말자고.
아, 그래도 친하긴 하지만 뭔가 선이 있어야
친하긴
그래.
된다 이 말 생각이 든 거야.
하지만 그렇지. 나도 너 보기 좀 부끄럽고 그랬다 이렇게
어.
아, 어머님이 되게 소녀 같으시네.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제 모유수유 안 한다고 해.
그냥 모유가 끊겼다고 얘기하세요.
하지 마. 아, 이거는 그냥 유축해가지고
이렇게 유축을 해서 주던지 아니면 혼합수유로 해가지고 그냥 분유, 어쩔 수 없지.
분유도 같이 먹이고. 아, 그래.
그리고
애기 밥 먹는 거 보자. 그럼 네! 이렇게 분유 타가지고 자, 아버님 언니 먹여주세요.
어,
이러고 줘버리는
그렇지. 약간 좀
어,
거지.
뻔뻔하게 나가야 돼.
어,
이제 좋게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 남편은 누구랑 사는 거야 도대체 지금. 근데 이런 분들 많아. 보니까 많더라고.
맞아. 많아.
근데 이게 진짜 잘못된 거잖아, 그치?
잘못된 거지.
잘못된 거지.
남편이 이렇게 하는 게 더 내가, 그럼 내가 이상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
그치.
이거는 진짜 아이의 모유기 전에 내 가슴이고 내
헐.
그래. 어, 어.
몸이야. 내 몸을 왜 자기 마음대로 만지고 만지고 보고 싶어해?
그래. 어.
맞아.
그것도 몸도 그냥 이런 무릎팍 이런 데가 아니고 뭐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성스러운.
성적인 곳이잖아.
맞아.
어.
어쨌든.
그리고 뭐 며느라 애기야 이렇게 안 부르고 얘 이렇게 부른다니까. 하대하는 그런 느낌이 아닌
어.
아, 맞아. 차라리 이름을
거지.
어, 어,
불러줘야지.
그렇지.
그치, 나도 이름 있는데.
어.
애미야도 아니고 애미도 그렇지.
맞아.
우리는 그렇게 부르 하영애미야 이렇게 부르는데.
얘. 어.
뭐라도.
소연이야 이름 불러줘요.
아, 소연아?
소연아 이렇게 불러줘.
우리는 하영 애미야.
애기야, 작은 애기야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예? 야!
아!
진짜 싫다. 진짜 그건 매너가 아니다.
아, 진짜.
아니, 이거 자기 딸이라고 생각했으면 이랬을까?
맞아. 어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보시면 딱 나오는 건데.
그렇지. 맞아. 엄마, 엄마, 우리 시어머니가 막 먹이고 있는데 그 보고
어.
벌컥벌컥 들어오고.
싶어 해. 근데 또 이제 또 이런 엄마들은 보면 어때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그래, 어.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니다. 그리고 오실 거면 예고를 꼭 하시고 오시라고. 예고도 없이 종종 오신지 모르겠네.
이사를 가세요.
이사 먼 곳으로 <laughs> 먼 곳으로 이사를 가시네요.
멀리.
또 오시겠지. 남편이 얘기하겠지.
어.
남편분과 이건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아니면 친정 부모님한테 SOS를 청하던지.
어, 쳐야지.
역지사지 한번 다시 가야 됩니다.
어.
이럴 때는 뭐다?
역지사지, 이지사지 당해봐야
역지사지다.
이거 이제 저희 애청자분들도 들고 일어난다.
안다. <laughs> 댓글로 <laughs> 말하면서 저번 사연도 막
댓글로.
이거는 현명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없어, 없어.
이건 대놓고 들이나가야 될 것 같아.
얘기해야 돼 이거는.
이거 화를 내야 돼, 이게.
그치, 화가 내야지.
지금 우리
이거는 좀 이러니까 좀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게 통했으면 이러지 않아.
맞아.
맞아.
어.
그냥 뒤집어 엎어야 돼, 이거는.
어. 나 같으면 씨, 다 집어. 야, 까!
에이씨. 맞아. 에이씨 이러면서 너도 풀어! 너도 풀어! 다 오픈해! 이러면서 가야 돼.
근데 너무 사연자분이 착해가지고 걱정이 너무 많대.
그니까,
지금 아이 낳은 지도 얼마 안 되셨는데.
어. 근데 이게 지금 안 그러면 다른 걸로 또 그런다?
맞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어. 이제 시작이지.
그치.
얘는 딱 아닌 건 아닌 애구나. 이게 조금 인지가 되어야지 나중에 무슨 일을 할 때도 살짝 어려워하시면서
맞아.
응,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되는데 또 그때 되면 얘!
맞아.
이거 이렇게 해! 이렇게 해버리면은
어.
맞아, 맞아.
또 나는 혼자서 이거 아니라고 딱 못을 박아놔야 되는 문제예요.
맞아. 음, 음. 이러면 우울증이 또 더 올 수가 있어. 이렇게 안 받아주면.
맞아. 또 갓난 애기잖아.
어.
산후우울증?
산후우울증이 있을 때란 말이야.
지금 엄청 힘들 텐데.
맞아.
아이고야, 어떡해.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
맞아.
맞아.
있으실 것 같아, 주변이라도. 지금 커뮤니티 이런 걸 많이 올라오잖아.
맞아요.
그러면 한 다리 건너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렇지,
맞아.
어.
그렇지.
근데 이거는 내가 미친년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얘기해야 된다.
어머니 싫습니다.
<laughs>
오! 잘했어.
싫습니다.